응? 씨발 또 자리야 디바네.
하던 거 하자. 씨.
뭐 둘이 사귀냐? 자리야랑 디바랑?
레지야? 어, 그럴 PC니까 그럴 수.
지점 확보 중.
아,
이걸 방벽을 주네.
나이스.
오케이 나이스 맥. 그래 살리네?
끝나지 않았어요.
오케이 메르시 다운, 메르시 다운, 메르시 다운이야. 야 왜 하필이면 솔맥이냐? 나 파라 하는 거 어떻게 알고?
제가 보살펴드리죠.
아, 야, 맥크리 한 대. 나이스.
야 맥크리 너 따라간다. 어 나이스.
와, 힐러 개 잘해. 힐탱 개 잘해.
오케이 <laughs> 솔저컷.
제 의지가 타오릅니다.
아니 이걸 또 살리네? 아니 겁이 없어 메르시들이.
어, 쉣.
명중시키겠습니다.
우리 메르시는 안 살려? 야, 좀 덜 맞아봐. 나 살리게.
아이고.
나 부활 좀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 절 막을 순 없어요.
아 시댕. 아 위에. 아 빼야겠다. 반경이 너무 좁아진다.
내 말 듣던가 꺼지던가.
행동 반경이 너무 좁아져. 탱커 화물 밀잖아 씨발놈들이. 너 메르시 옆에 붙어있긴 한데.
이 먹었어. 확인, 확인, 확인.
지랄한다 진짜. 아유 씨. 한 발 더 줘. 어 나 왜 시그마를 못 맞춰?
내가 열심히 맞추고 있어.
일어나세요. 마음이 좀 편하네.
멋있다. 오, 잔다. 아이. 아, 메르시 쌍새끼들 있으면 어떡해.
개핀데.
그래, 나 이거 다 살려줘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이 메인탱 없어서 내가 방벽 계속 그냥 조져버리고 있거든.
이걸 먹네? 개피! 나이스. 어이구.
나도 개피! 괜찮아. 살려주겠지.
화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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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오? 조졌다. 살려줘? 나이스.
와, 이게 메르시 왜 이렇게 잘하냐.
아, 잘 살렸어. 너무 좋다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개피. 나이스. 나이스.
와우.
화물 밀게, 화물 밀게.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
오케이.
정말 고마워.
나 밥도 있거든? 너가 왼쪽 위층을 아예 자리 잡아봐라. 어차피 메르시가 잡을 거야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와. 방벽 뭐야?
마음이 좀 편하네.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나 왼쪽 2층이야.
오케이, 수면 좀 빠졌고.
아, 내가 졌어. 미안.
와, 야, 뽕주네?
영웅 죽지 않.
아이고, 이거
아, 이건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너무 미안.
너무 아쉬운데? 근데 이기냐?
너무 미안.
사람 도는 꼴 보고 싶나 보네. 안녕.
어, 내가 했는데 트레?
해결사가 왔어.
어? 어? 트레가 되겠어 이거?
뭐야, 이거 이기는 거 아니야? 아, 지네.
나인 슈쟁을 있다.
투방인데?
이거 왜 힐이 안 되냐? 왜 갑자기 바티를 하지? 그냥 메르시 해주면 안 되나? 진짜 바티가 최선인가? 진짜로?
탱커 때문에 한 거 같은데.
진짜로? 바티가 뭔 상관이야 탱커가 저게.
측면 흔들었다. 야, 뭐 수면총이 없나?
아.
자, 더라.
아, 씨발.
어우 아파.
나 돌아왔어.
안 들어도 되는 거 들어주는 건 지랄하고 있네, 씨발 탱스라치 새끼.
아이 조졌다.
아니, 이거를 또 다 맞아주네, 씨발. 명분이 자꾸 만들어줘, 상대가.
재밌었네.
끝내주는데요?
아이고, 야, 차 타이어 좀 아까운데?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와, 지렸다. 이거 리플레이 꼭 봐라. 야, 리플레이 꼭 봐라. 메르시 발키리 어떻게 잡았는지. 죽였다.
최고의 플레이.
그러버려. 그거 아니잖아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이건 두 번째. 이건 처음에 딱 한 거.
3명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다 킬 로그 뜨고, 오케이. <laughs>